대박이지.
미쳤어요. 그림에서 어떻게 물이 나와?
나도. 근데 내 그림이 이렇게 날개가 있어요. 그 날개 양쪽으로. 양쪽에서 이렇게 눈물 흘리듯이 이렇게 물이 나왔어.
아니 나 그림에서 물 나왔다는 얘기는 또 처음 들어요 진짜로.
음.
어, 난 내가 실수했는 줄 알고 나 막 휴지로 닦았잖아.
맞아.
너무 놀라가지고. 어.
헐 너무 신기해. 막 집이 습했거나 이런 건 아니죠?
나는 그 그림이 습할까 봐 옆에다가 소금등 있잖아요.
네.
그거를 계속 켜놔. 그래서 습할 일이 없어, 거기는. 그러니까 물이 튈 이유가 없다니까?
막 사진 찍어 놓거나 그러진 않- 않았죠?
아, 그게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니까? 이거 내가 잘못해서 큰일 나잖아. 그림이 손상되면 안 되니까.
음.
그래서 휴지로 닦아. 아, 나 지금 그거 제일 후회되는 게, 어, 내가 사진을 찍어놨어야 되는데.
아. <laughs>
이거 진짜 나만 아는 거니까.
어 근데 그래도 어쨌든 신기해요.
그게 무의식하고 와서 그때 버림받은 아이 이제 내가 수치 주고 그 마음을 다 버려서 다른 마음조차 인지가 안 됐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버림받은 마음을 인정하고 나니 이상한 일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. 우리 시어머니가 되게 자기밖에 모르거든? 항상 우울증에 잠겨 있고 나만 아프고 딴 사람들 아픈 건 일도 안 봐주거든요. 근데 그랬던 시어머니가 나보고 어, 너 이 날 좋은데 신경 쓰지 말고 마음 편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놀러 가라고. 아들을 내가 뭐 키도 크고 좀 등치 좋게 키웠다고.
음.
너 아들도 진짜 잘 키웠다고.
어 진짜 원래 그러시는 분이 아닌데.
절대 남의 얘기는 일도 안 듣고 일도 좋은 얘기를 안 하시는 분이 갑자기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.
음.
나 지금도 막 눈물 날라 그래요. <laughs> 그래서 되게 감동받았어요.
어. 어 진짜.
음. 감동이다. 옆에서 들었기만 해도 감동인데요.
맞아요.
어.
어.
감사해요. 그리고 더, 더 감, 더 감동적인 건 우리 새엄마가 나한테, 물론 뭐 새엄마처럼 막 못된 새엄마는 아니거든.
응응. 음. 네.
근데 갑자기 통장으로 십만 원을 보내주면서 날씨 좋으니까 머리 하라고.
음.
나 한 번도 난 그렇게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. 여태 살면서 진짜.
음.
내가 땡깡 부려서 받긴 막 억지로 받는 거 아니면은 받는 적이 없는데 근데 엄마가 그렇게 딱 오늘 입금을 해주니까 어 너무 감동인 거야.
우와.
그래서 엄마 머리 예쁘게 하고 갈게요 그랬지.
어.
너무 신기하고 나는 맨날 그림 보면서 왜 다른 사람들은 많은 걸 한다던데 왜 너는 일을 안 하니 나 그랬거든요.
음. 아 왜 그림한테도 미움 샀어.
그림아 나도 좀 느껴보고 싶다 막 이랬었단 말이야.
<laughs> 음.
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냥 이뻐가지고 그냥 아, 안녕 나 갔다 올게 출근하고 올게 잘 자 막 이랬거든요. 그랬더니 내가 의심을 많이 해서 그런가 봐. <laughs> 이렇게 현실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음.